벤츠에서 신형 전기차인 비전 AMG 컨셉트를 발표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양산까지 확정됐는데요. 차세대 고압축 배터리 기술과 새로운 플랫폼, 강력한 출력으로 포르쉐 타이칸을 정조준할 것으로 보입니다. 고성능 전기 세단 타이틀을 두고 칼을 간 벤츠, 과연 어떻게 나올지 디자인 제원 출시일 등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수년 전부터 벤츠의 신차 소식은 늘 날카로웠습니다. 국내 수입차 점유율 28.5%를 차지하는 모습은 늘 압도적이고, 얼마 전 저희가 다뤘던 AMG SL이나 신형 C43 full change를 비롯해 벤츠의 여러 고성능 차는 포르쉐를 저격하고 있습니다. AMG GT와 AMG SL은 포르쉐 911을, 4년 전부터 내놨던 AMG GT 4도어는 포르쉐 파나메라를 담당하는 등 꽤 바쁜 모양입니다. 물론 포르쉐가 눈에 띄게 반응하거나 하진 않죠. 그런데 내연기관에선 이렇게 나름 웃고 있지만 전기차 시장에선 좀 갸우뚱한 모양입니다. 최근 판매량만 살펴봐도 EQA와 EQC, EQS를 합쳐서 1000대도 못 팔았고 디자인 부분에서도 가루가 되도록 까이는 모습이 조금 안타깝죠. 물론 좋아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도 벤츠의 고유한 멋을 전기차 시장에선 못 풀어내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런 여론을 벤츠에서도 인지하고 있던 걸까요? 이번 신형 벤츠 비전 AMG 컨셉트는 정말 모든 게 새롭습니다. 독특하면서도 재미있죠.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얼마 전 공개된 효율 중심 EQXX 컨셉트와 형제인 느낌이죠. 차량의 전장은 무려 5100mm로 경쟁 모델인 타이칸보다 14cm 정도 긴 수준입니다. 벤츠의 차세대 AMG 전용 AMG EA 플랫폼을 사용했으며 이음새를 최소화한 seamless 디자인으로 유려한 실루엣을 만들었다고 하네요. 전면부를 살펴보면 일단 새롭습니다. 일반적인 디자인에서 볼 수 없던 느낌인데 헤드램프는 벤츠의 삼각별 로고를 연상시키는 3개의 라인으로 이루어졌고 눈이 여럿 달린 로봇의 느낌도 납니다. 포르쉐의 4점식 헤드램프를 견제할 벤츠만의 디자인, 다들 어떤가요? 그릴부는 당연히 폐쇄됐으나 AMG에서 선보이는 시그니처 디자인인 파나메리카나 그릴을 광원으로 재해석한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수직으로 된 10개의 바 모두 조명이 들어오네요. 다음은 측면입니다. 얼마 전에 다룬 벤틀리 EXP100 GT 컨셉트카와 비율이 비슷한데요. 전기차임에도 긴 후드와 긴 rear overhang, fastback으로 떨어지는 roofline 등이 눈에 띕니다. 전기차스런 무언가를 억지로 하기보단 클래식한 GT 쿠페 실루엣을 유지했죠. 긴 rear overhang은 뒤로 갈수록 좁아지는데 빗방울의 형태로 만들어 와류를 최대한 덜 생성시키려는 목적이죠. 휠베이스는 아주 긴 편이라 광활한 공간이 기대되며 펜더 쪽에 새겨진 AMG 엠블럼도 고급감을 살려주네요. 근육질의 펜더와 wheel house를 다 채워버리는 속도에 따라 형태가 변하는 휠도 과감합니다. 다음은 후면부입니다. 액티브 스포일러가 내장돼 필요에 따라 등장하며 그 하단엔 마치 틈새에서 빛이 나는 듯한 얇은 rear lamp가 눈에 띕니다. 기아 EV6도 생각나는 모습이네요. 하단 디퓨저는 크기가 거대하며 총 6개의 원형 램프가 탑재되는데 내연기관 시절의 머플러를 재현한 듯한 모습입니다. 전투기의 후면부를 보는 것만 같네요. 두 번째, 실내입니다. 내부는 아쉽게도 공개되지 않았지만 EQXX 컨셉트에서 보여줬던 1열을 가득 채운 47.5인치 8K 디스플레이 스타일을 양산형에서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론 벤츠의 전기차 인테리어만큼은 S급이라 보는데 여러분은 어떤가요? 세 번째, 제원입니다. 아직 양산되기 전인 만큼 정확한 수치까지는 언급하지 않았지만 포뮬러1에서 얻은 모터스포츠 협업과 EQXX 컨셉트에서 얻은 1000km 이상의 주행거리까지 모든 노하우가 결합된 완성체가 나올 예정입니다. 벤츠가 개발 중인 신형 배터리 팩은 셀마다 저장하는 전력량이 강화될 예정이고 이전 EQXX에서 이미 배터리 크기를 절반으로 줄이는 데에 성공했습니다. 전압 시스템은 900V가 예상돼 초급속 충전에 대응하며 모터에선 영국의 모터 제조사 야사가 개발 중인 축방향 자속 모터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기존 전기차보다 최대 30% 높은 토크 밀도로 크기와 사이즈를 줄여 고효율을 위한 설계가 탑재되죠. 주행거리는 외신에 따르면 대략 700에서 800마력대를 예상하고 있으며 주행거리는 WLTP 기준 약 600에서 700km대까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내 기준으로 500km만 훌쩍 넘겼으면 좋겠네요. 마지막 출시일 및 가격입니다. 이 비전 AMG는 2025년까지 양산이 확정됐으며 아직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포르쉐 타이칸을 메인 타겟으로 잡은 만큼 국내 기준 1억대 중후반에서 2억 초반까지도 책정될 수 있겠네요. 자, 양산이 확정된 이번 컨셉트, 차세대 벤츠 전기차의 예고편인데 여러분의 의견은 어떤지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벤츠 비전 AMG 컨셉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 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